안녕하세요. 이번 영상에서는 중이 일 학기 국어 미래엔 사 다시 일 단원 귀뚜라미에 대해서 보도록 할게요. 우리 일 단원에서 넌 바보다라는 시에 대해서 배웠었죠? 사 단원에서도 시가 나오네요. 따라서 시에서 출제될 수 있는 문제 유형인 이 시의 표현상의 특징을 묻는 문제가 반드시 출제되겠죠. 기출문제를 통해서 보면은 이 번 그리고 팔 번이 표현상 특징을 묻는 문제 유형인 거죠. 그리고 이 작품은 특이하게 화자가, 즉 시에서 말하는 이가 사람이 아니라 귀뚜라미예요. 따라서 왜 화자를 귀뚜라미로 설정했는지, 즉 귀뚜라미를 화자로 설정하여 얻을 수 있는 효과가 뭔지 묻는 문제도 반드시 출제됩니다. 십삼 번 그리고 이십 번, 이십오 번, 삼십 번이 이런 문제 유형에 속하는 거죠. 이 문제 반드시 출제됩니다. 그리고 이렇게 귀뚜라미뿐만 아니라 그 뒤에 나온 이해와 탐구에 나온 어머니가 참 좋다랑 무지개랑 엮어서 출제되기도 합니다. 그래서 뒤에 나온 시들도 봐주셔야 돼요. 그럼 시를 정리해 보도록 할 건데요. 시가 짧은 편이니까 본문을 보면서 같이 해볼게요. 이렇게 해설이 없는 딱 시 본문만을 보고서 여러분들 직접 공부한 내용을 써보면은 공부에 진짜 많은 도움이 돼요. 예를 들어서 높은 가지는 지하도 콘크리트 벽 좁은 틈과 대조가 된다, 이런 식으로 노래는 무슨 무슨 의미이다, 이런 식으로 직접 써보는 거죠. 선생님도 실제로 공부를 했을 때 이렇게 했었어요. 그러면 일 년을 볼게요. 높은 가지를 흔드는 매미 소리에 묻혀 내 울음은 아직 노래 아니다. 여기서 내라고 시적 화자가 드러나 있죠. 표면적으로. 시적 화자는 아까도 말했듯이 귀뚜라미예요. 귀뚜라미의 울음이 아직 노래가 아니래요. 울음과 노래가 대조되고 있죠. 일 년에서는 귀뚜라미의 울음이 매미 소리에 묻혔다. 이 내용이 전부예요. 그럼 이 연을 볼게요. 차가운 바닥 위에 토하는 울음, 풀잎 없고 이슬 한 방울 내리지 않는 지하도 콘크리트 벽 좁은 틈에서 숨막힐 듯 그러나 나 여기 살아있다. 높은 가지는 매미가 사는 공간이고 지하도 콘크리트 벽 좁은 틈은 귀뚜라미가 사는 공간이에요. 이것도 대조되죠. 차가운 바닥, 풀잎 없고 이슬 한 방울 내리지 않는 여기에서 아, 귀뚜라미가 사는 이곳은 힘들고 어려운 공간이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겠죠. 그런데도 귀뚜라미는 살아있고 내가 이렇게 귀뚜르르 뚜르르 보내는 타전 소리가 누구의 마음 하나 울릴 수 있을까 라고선 자신의 소리가 누군가에게 노래가 되길 바라는 소망을 가지고 있어요. 고통 속에서도 꿈과 소망을 잃지 않고 있는 거죠. 여기서 의성어가 사용됐다는 것을 알 수 있네요. 지금은 매미떼가 하늘을 찌르는 시절. 계절적, 계절적 배경 알 수 있죠. 바로 여름입니다.
그 소리 거치고 맑은 가을이 어린 풀숲 위에 내려와 뒤척이기도 하고 계단을 타고 이 땅 밑까지 내려오는 날 발길에 눌려 우는 내 울음도 누군가의 가슴에 실려가는 노래일 수 있을까? 귀뚜라미는 여름이 가고 가을이 오기를 기다리고 있죠. 근데 이 가을이 지금 뒤척이고 계단을 탄다, 이렇게 사람처럼 표현되고 있네요. 의인법이 나타납니다. 그리고 누군가의 가슴에 실려가는 노래, 노래가 실려간대요. 노래를 보이는 것처럼 표현했죠. 따라서 청각의 시각화가 나타납니다. 공감각적 심상이라고도 하죠. 그래서 삼 년에서는 가을에는 자신의 울음이 누군가에게 감동을 줄 수 있는 노래가 되기를 희망하고 있어요. 따라서 이 시의 주제는 자신의 노래가 감동을 줄 수 있기를 소망함이라고 보면 되겠네요. 아까도 말했듯이 의인화를 사용했고 다른 대상, 즉 매미죠. 매미와 대조하여 화자의 처지와 소망을 드러내고 있고 있을까? 있을까? 이런 어미가 반복됐죠. 의문형 어미를 사용하고 유사한 통사구조를 반복하여 시적 의미를 강조하고 있습니다. 아까 전에 시적 화자를 귀뚜라미로 설정해서 얻을 수 있는 효과가 뭔지 묻는 문제 반드시 출제된다고 했죠. 따라서 이 부분을 보고서 마치도록 할 건데 여러분들은 그 뒤에 나온 어머니가 참 좋다, 무지개에 대해서도 꼭 보셔야 합니다. 우선 시인이 가을을 기다린다고 하는 것보다 귀뚜라미가 가을을 기다린다고 하면 그 까닭을 말하지 않더라도 금방 이해할 수 있고 더욱 절실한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. 가을이나 울음 등의 시어뿐 아니라 시적 상황 전체에 비유적이고 상징적인 뜻이 생겨 다양한 의미로 읽힐 수 있어요. 또한 시인의 정서와 소망이 문학적이고 감동적으로 전달되고 소외받고 어려운 처지에 있는 사람들의 공감을 불러일으킬 수 있어요. 소외, 소외받고 어려운 처지에 있는 사람들이 바로 귀뚜라미와 같은 유형이라고 볼 수 있죠. 귀뚜라미와 같은 사람 유형에 해당합니다. 지금까지 미래엔 사 다시 일 단원 귀뚜라미에 대해서 간단하게 살펴봤어요. 이 모든 자료는 나무아카데미에서 이용할 수 있습니다.